Join the fun side by side.
8강 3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테란 황병영 선수예요. 오른쪽 황병영 선수, 왼쪽 장윤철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0으로 장윤철 선수 앞서나가고 있어요.
네, 1, 2세트에서 너무 압도적으로 장윤철 선수의 그 리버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본인이 보여주던 폭발적인 공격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침울해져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빨리 앞선 경기를 잊고 좀 생각을 좀 줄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시대 세대 교체 황병영 선수. 지금 두 경기 내준 상황이고요. 흐름만 가져온다면 분위기를 바꿀 수 있어요. 과연 그 분위기, 흐름을 이번 세트에서 바꿀 수 있을지.
네.
장윤철 선수는 쐐기를 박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낚아챕니다. 와, 페루에서.
자, 네.
아, 잘 오셨습니다. 네, 직접 이렇게 스타리그 좀 보기 위해서 한국을 찾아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쭉신 리버를 보여준 두 번 보여줬습니다. 와, 흔들림 자체가 아예 없었어요. 위기에서도 살아남고요.
리버가 보여준 존재감이 LA에서 또,
네, 와, LA에서 오, 허락해줘 아내에게 감사.
네.
와, 혼자 아, 잘 오셨어요. 패패 승승승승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예. 안 나온 그러니까 뭐 안 나올 것 같은 이런 스코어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뭐 패패 승승승승을 이루어서 더 위쪽으로 올라갔었던 선수들이 과거에도 많았었거든요.
네.
예, 분명히 그런 역할을 황병영이 하지 말라는 법은 또 없으니까 기대를 가지셔도 될 것 같지만 지금 경기를 만약에 판테온을 내주게 되면은 그런 상황도 만들어지지 않게 됩니다. 너무 어려워져요.
네.
그렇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반부에 배치된 맵들이 테란에게 좀 괜찮은 맵들이 많았거든요. 판테온이나 데자뷰에서 무조건 한 세트는 가져가 줘야 황병영 선수 입장에서 남은 프로토스 위주의 맵들에서 좀 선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주눅들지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장윤철이 뭐 할까 뭐 할까 생각에 깊이 빠지다 보면은 결국 수비에서 구멍이 나고 공격력은 좀 둔해지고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장윤철이 뭘 하는가에 대한 어떤 그 생각을 현장에서 바로바로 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본인의 스타일을 잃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과감하고 진짜 뒤가 없이 거침없이 나가던 어떤 그 황병영 특유의 공격력이 아주 그 파괴적인 공격력이 이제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서 정찰하고 있고요. 팩토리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가스 채취를 테란이 함으로써 지금 12시 지역에 추가적으로 두 번째 팩토리 넘기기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여기. 일꾼 하나 빼놓고 지금 지을 준비.
네.
여기는 시선 분산시켜 놓고요.
오히려 전략을 지금은 또 준비를 했어요. 원래 직선적인 공격 위주로 많이 할 것 같다라는 이런 특징, 이런 느낌으로 지금은 좀 받아들였는데 황병영 선수가 전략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팩토리 좀 짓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윤철 선수는 SCV를 잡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본인 근처에 정찰을 꼼꼼히 안 할 확률이 높거든요.
아둔이에요.
아둔.
아둔.
전략과 전략이 맞붙었습니다. 3세트.
자, 꺼내 들었고.
테란이 조금 더 신을 낼 수 있는 맵에서는 전략을 꺼내들고, 그리고 자신이 픽한 맵에서는 본인의 가장 잘하는 플레이를 한다라는 게 현재까지 장윤철의 테마인데, 자, 앞마당을 먹으면서 아둔 다크로 넘어가겠다.
네.
다시 심시티.
계속 막아놓고 지금 여기는 마인 매설을 해놓고요. 지금 뚫기 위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앞쪽에다가 probe를 생산하거나 많이 붙이는 거는 지금으로선 손해가 될 수 있죠.
네. 다크 나와요.
오,
그러니까 데미지 하나 터졌어요.
자, 마인 끌.
들어와서 여기 있는 probe들. 자, 이번에는 제대로 지금 잡아주니까 지금 여기 다크 하나 좀 또 왔어요.
자, 다크 마인 쪽으로 끌어서 지금은 잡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와, 더 많이 지금은 진입.
네. 들어와서 경기를 끝내버리며 3포인트 쫓아갑니다. 1대2.
상대방의 Dark Templar 의도를 빠르게 확인하고 앞마당을 파괴시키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본진으로 난입하면서 다크가 나오더라도 vulture를 쫓아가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황병영 선수가 기존에 갖고 있던 그런 공격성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서로 담았고 그 까다로운 다크를 마인을 통해서 지금 잡아냈습니다.
이 크게 작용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급소를 좀 찌르면서 지지를 받아냈고 한 포인트.